북호재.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관장님 차 세워놓고 오늘 귀 좀 보여주세요.
야, 아, 네.
귀. 아, 예, 귀를 뚫으셨네요. 헤어스타일도 멋있고 점점 아 멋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주.
<laughs> 어떠십니까? 귀 뚫으시니까.
아우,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습니까?
네, 느낌이 다릅니다.
저도 한번 귀를 멋있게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제 했는데, 딱, 처음, 저는 이제 이런 걸 처음 해보니까, 뭐, 쑥스럽기도 하고 그렇지만, 일단은 뭐, 건강을 위해서 한 거니까, 뭐, 딱 처음에 이제 귀를 뚫는데, 따끔하더라고요.
네. 네. 따끔하네.
예, 그냥 그게 끝이에요.
아,
예, 그게 끝이고, 딱 하고 나는데 왠지 기분이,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기분이 막, 예, 기가 통하는구나.
기분이 좋고 귀가 뚫리는 거야.
그거를 어제 좀 느꼈습니다.
그거 뚫어야 되겠네.
아, 네네.
뚫을 사람 뚫어야 되겠네.
아, 뚫을 사람 뚫으세요.
예, 그 다음에 청바지 입고 다니시고 젊게.
아, 그렇죠.
예, 이제 출발하도록 차 멈춰서 습니다.
개운법으로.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이제 관장님하고 저도 여기서 안 먹어봤는데 유명한 집이 있다 그래요.
기대됩니다.
파주에 곤드레밥이 있다고.
아, 곤드레.
예, 곤드레밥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여우고개 올라가는 거 길에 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식사 한번 하시죠.
맞습니다. 자판기 보이시네요.
어저께 제가 서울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그 선생님 만나 뵙고, 너무 좋으시더라고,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약주 좋아하시니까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뵈서 약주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노하우를 그냥 다 공부해 주시는 분이야. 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좋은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지금 편집 중이었으니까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곤드레 밥 보이네요.
아, 여기 보시면, 아, 여우고기 옆에서 보시면 곤드레와 불고기 써있는데 관광버스가 왔어요.
어디가 있을까요? 아, 네. 아이고.
아, 여기입니다.
이야.
위쪽으로 해서 뭐 곤드레와 불고기인데 보리밥, 황태구이, 수육 이렇게 있습니다. 길 없다.
항상 지나다녔는데 드디어 먹어보네.
잘 보세요. 식당을 응? 이렇게 외지에서 한다는 건 대단한 분이에요.
맛있으면 이제 승부하는 거죠.
여기 보리밥집 여기 있구나.
다 찾아오게끔.
또 이런 식당도 있구나 여기.
여기 다르네.
차가 또 서 있습니다. 지금 점심시간 때 차가 서 있습니다. 진짜 외진 데서 왔는데 닭이 돌아다닙니다.
이야.
왔다 갔다 구멍으로.
오, 야. <laughs> 오, 어우, 닭 있네요.
진짜 못 들어가네 닭이. 아, 개구멍이 있네요. 닭이 왔다 갔다 들어가네요.
오, 꺾이요.
들어갔다 나왔다 똑똑하네 애들이.
네. 여기가 당동리인가요?
그쵸, 당동이죠 이게.
네, 홈플러스 있는데.
그래서 예, 홈플러스 쪽입니다.
야, 오늘은 또 곤드레 밥을 또 건강을 위해서 또 먹어봐요.
네네. 네네, 한번 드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장님 들어가시죠. 여기가
네, 가보시죠.
곤드레와 불고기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셔서 한우 생고기도 팔고요. 차도 서 있습니다.
곤드레? 곤드레가 뭐예요?
곤드레 안 드셔보셨어요?
곤드레 만드레 그거 곤드레인가요?
아, 곤드레 만드레.
그 곤드레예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드셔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예.
네, 단체 손님 오시나 봅니다. 다 테이블 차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저기 버섯 불고기 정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야, 또 이게 안에 있을 때하고 밖에 있을 때하고 다르네.
잘 넓으십니까? 넓죠?
다 넓네.
차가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저께 갔다 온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저께 이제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꼭 읽으세요. 흥인지문이라는 게 흥을 일으키는 거고, 돈의문은 노를 두텁게 하는 문이고, 숭례문은 예를 숭상하는 문, 홍지문은 지혜를 넓히는 문이에요.
아, 맞아, 맞아. 네네네. 야, 있었는데, 이게.
이게 이분 양력이십니다. 어저께 해동 기망몽인데 왜 해동을 졌냐면 해가 이분 사주예요. 사주 보면 무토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가 있으면 이게 나무가 관이야. 이 문이 관이 원이고, 그다음에 여기 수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해가 들어가면 바닥이거든요. 돈으로 통한다, 돈. 이해가시죠? 그래서 이제 세워놓고 세워놓기 좋게 흘러가고 이렇게 보시면.
뭐 하고 오신 거예요?
아니, 제가 공부 미리 하기 전에 공부하러 가는 거죠. 이분 좋으시죠? 아니, 옛날서부터 59년생이시니까 58년생이고.
네.
아니 근데 잘못 시켰다.
그,
곤드레 밥을 시켰어요.
다음에는 바로 색깔 설정하기가
네. 네. 지금 불고기 정식 시켰습니다. 오랜만에 불고기 먹습니다. 좋습니다. 맛이 없네요.
파랭가이네.
네네.
아, 역시.
<laughs> 맛이 없습니다.
저는 맛있는 집만 가서. <laughs>
네. 저도 처음 오는 집인데 오늘 손님 꽉 차네요. 버스가 와가지고. 그죠? 네. 한번 다음에 또 기회 되시면 서울로 나가보고, 서울 구경하기 좋더라고요. 그때 좋았죠, 서울 가.
시간만 여유 되면 좋더라고.
네.
토요일 날 같은 데 가면 좋더라고.
시간 토요일 날 때 시간만 되면
편하게 그냥 맥주 한잔하고.
한 잔도 하시고. 맞아요. 한번 날짜 잡아가지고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곤드레 밥입니다. 처음 드셔보시나 봐요.
네, 노래만 들어봤어요.
네. 네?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 만드레?
그 곤드레 예?
아니, 그 나물입니다, 나물.
나물 종류인가요?
나물 좀 한번 드셔보십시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이거 끓어야.
네. 네네네. 끓고 드시죠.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맛있는데 옛날에 어렸을 때 그 마가린에 버터 느낌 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밥도둑인데요?
이거 좀 되게 맛있네요.
맛있죠?
한 그릇 가지고 안 되겠어요. 두 그릇은 먹어야 돼.
네? 두 그릇 먹어야 되니까 맛있네요.
되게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지금 먹었는데 옛날 맛이 나고요. 간장 찍어 먹는데.
시래기를 그 참기름이라도 고추장에 싹 비벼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먹잖아.
네.
옛날에 그렇게 먹었잖아.
네네.
그럼 그런 맛처럼 요 맛의 어떤 독특함이 있네요.
네, 맛있네요.
네, 맛을 이렇게 표현은 제가 그 개그맨처럼 표현은 못하겠어요. 맛을 아무튼 맛있습니다.
네네, 맛있습니다. 간장님 맛이 어떻습니까?
아, 내일 또 오고 싶어지는 맛이네요.
네?
내일 또 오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싹 쓸어서 먹습니다.
한 그릇 반을 먹었네.
한 그릇 반 먹었고 지금 뒤에는요. 그 손님이 꽉 찼는데 다 외국분이 오셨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바깥에 버스가 외국분이 엄청 많이 오셨습니다. 외국 사람도 와셔가지고 한국 전통 음식을 드시러 엄청 많이 오셨네요.
되게
끝내주네요. 예. 네.
그렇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네. 대박집입니다. 대박집. 글로벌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예, 애국스님, 전 애국자예요.
애국자시네, 진짜.
예. 외국에서 돈 벌어가지고,
최고네, 최고. 네네.
여기 한국 사람한테 파니까.
아. <laughs> 대박 나십시오, 선생님.
이게 맞죠? 애국자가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인상 너무 좋으시네요, 사장님.
그래요. 보세요.
네.
아,
매일매일 외국인 분들 오신다고요? 아. 애국자시네요. 최고입니다. 통일날. 최고입니다. 최고. 대박 나십시오.
그래서 여기서 벌어가지고 파주 지역에 다 쓰잖아요.
네네. 아, 예, 멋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애국자죠.
맞습니다.
다른 사람 애국자가 아니야.
최고입니다. 이 경기 어려운데. 예. 잘 먹었습니다. 네. 꽃게가 나왔습니다. 꽃게요. 꽃게가 나왔습니다. 도망가네. 아우, 잘 빠르네. 제 집 들어갈 줄도 알고 잘 되네.
<laughs>
여기는 진짜 애국자 사장님입니다. 전부 다 매일매일 외국 손님 오신답니다.
야, 진짜 애국자시네.
맛있습니다. 그리고 불고기와 곤드레밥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외국 사람들이 먹어도 극찬하겠는데요.
저희도 먹어도 진짜 맛있네요.
네, 맛있습니다. 한우 불고기 갈비살 해가지고 바깥에 버스가 이렇게 아까 전에 몇 대예요? 저기 보면 버스, 저기도 버스가 있고.
두 대가 있네.
네네, 아주 좋습니다. 대단하시네요. 이게 복입니다, 복. 그것도. 네?
잘 먹었습니다.